숙소 열쇠. 아씨, 왜 가까운 데서 나와? 아이 참 진짜. <laughs> 갑툭튀 있나요? 몰라요. 오늘도 참 평범한 하루였다. 그럼 이만 자야겠다. 아, 근데 일어난 사이에 이상한 공간으로 와버렸다. 연락도 안되고 여기서 어떻게 나갈까? 일단 나갈 방법을 한번 찾아보자. 늑대 개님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왜 안돼 이거? 감사합니다. 설마? 아, 이거다. Smoke weed every day. 뭔 얼굴 같죠? 야, 이거 그 텔레토비 얼굴이잖아. 님들 맵 그림 봐봐요. <laughs> 이거 뭐지 이거? 텔레토비 그 초록색? 뚜비인가? 종이를 손에 넣었다. 잠깐, 이거 뭔 소리지? 아, 뭐야 이거. 음악이 포켓몬 스타일이더라고. 됐어, 없어졌어. 구슬이다. 암호를 풀면 구슬이 사라진다고 나와있다. 뭐지? 이거 4581 이거 얻었죠? 왜 타이틀을 공포스럽게 만든 걸까? 공포게임이라서. 딱 봐도 공포게임 만들려고 그런 거 같지 않아요 이거? 4581. 구슬이 사라졌다. 그리고 나름 추격이라고 열심히 공포를 만들었는데 전혀 무섭지가 않았다. 또 모르죠. 나중에 이제 막 갑툭튀 엄청 큰 사진 튀어나오게 할 수도 있어. 끝까지 긴장을 늦추지 마시길. 마법진이다. 힘을 다한 것 같다. 잠겨있다. 작은 구멍이 있다. 다 잠겼어 설마? 아, 세상에. 여기는 공책에 5561이라고 적혀있다. 5561? 님들 기억해두세요. 5561. 텔레토비가 쓰는 컴퓨터인가 보다. 비트코인 주가 50% 하락. 현재 남은 돈 5,000원이라고 써있다. 주가 50% 하락. 지금 비트코인 얼마인지 아시는 분? 그 정점에 2,800만원까지 갔던 비트코인이 지금 400만원인가 그래요 지금. <laughs> 최고점에 샀던 사람들 죽었어. 아, 이런. 이런.
나는야 퉁퉁이 골목대장이라네.
이심심님 후원 감사합니다. 퉁퉁이가 나왔어. <laughs> 아, 5561. 중요한 건 저거 어디다 쓰는지는 몰라요 아직은. 비밀번호 입력할 만한 곳이 없네. 이거 아니야? 발전소 열쇠. 아, 이거다.
바퀴벌레를 손에 넣었다. 아, 뭐야 또 이거! 무슨 바퀴벌레 얻었다고 텔레토비가 나와. 아, 그러니까 무슨 뭐 열쇠나 그런 거 얻은 것도 아니고 바퀴벌레를 얻었는데 지금 뭐가 쫓아와? 아니? 저 됐죠? 나름 잘 그렸어요, 이거 나름대로. 브금은 포켓몬스터예요. 바퀴벌레 봅시다. 중요한 물건에 들어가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극혐해하는 벌레다. 아이콘 검열 삭제. 일단 5561이란 비밀번호 어디다 쓰는지는 모르는데 바퀴벌레 같은 걸 얻었어요.
Smoke weed every day.
바퀴벌레, 아, 이거구나. 아, 이거구나. 바퀴벌레를 끼웠다. 열렸다. 들어가자. 왜 아무것도 안 되지? 설마 또 나오냐? 광장, 아이씨. 뭐 얻을 때마다 나오는 것 같죠? 그죠, 그죠? 근데 아오오니는 적어도 열쇠 얻으면 나왔단 말이야. 이거는 뭔가 좀 바퀴벌레 얻고 그럴 때 나오고 그러니까. 아, 광장 열쇠. 차례 차례. 또 아무것도 없네? 뭐야 이것도. 아, 또? 님들 준비하세요. 상자를 손에 넣었다. 아, 이번엔 또 상자야. 이번엔 열쇠가 아니라 이번엔 또 상자입니다. 아씨. 끝! BGM 저렇게 뚝 끊기는 것도 뭔가 좀 되게 웃겨. 상자 이거겠죠? 뭐야? 잠겨있다. 어? 아까 뭐였지? 오, 뭐였는데? 오. 오. 아, 이거다. 그래, 그래. 지하통로 열쇠. 이거구나. 지하통로 열쇠를 사용했다. 한 번쯤 잡혀보고 싶은데, 텔레토비한테? 한 번도 안 잡혔거든요, 나 지금까지? 난이도가 쉬워가지고.
Smoke weed every day.
Smoke weed every day. 자, 여기는, 아, 또 상자야. 나중에 열겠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지금 엽시다, 지금. 숙소 열쇠. 아씨, 왜 가까운 데서 나와? 아이, 참, 진짜. <laughs> 끝. Game over 궁금하죠? 다음에 만나면 한번 죽어볼까?
Smoke weed every day.
진짜? 엘리베이터다. 동작 안 한다. 왜 자꾸 뽀만 나오지? 아, 빨간색이 뽀인가요? 숙소 열쇠 사용했다. 아, 얘가 숙소 열쇠다. 숙소다, 숙소.
아, 이번에 또 작은 상자네. 아, 제발. 아, game over 안 당할래. 배터리. 배터리? 아, 엘리베이터 배터리구나, 이거. 폭풍 피하기에는 피하면서 뭐 얻었는데 이걸 얻고 튀네. 컨셉 딱 좋지. 진짜 도망가는 컨셉. Game over 어떻게 되는지 나중에 꼭 확인해달라고요?
Smoke weed every day.
다 깨면. 아니야, 다 안 깨도 언젠가 game over 한 번은 당할 것 같은데? 난이도가 너무 쉽거든요. 이게 지하 3층 하나밖에 없어.
Smoke weed every day.
잠겼다. 잠겼다. 설마? 없지? 아, 여기 상자 있다. 여기 상자인데 어디서 나올까? 여기는 도망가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하수도 열쇠. 아, 옆에서 나오는구나, 이거. 얘가 딱 정확히 나오는 곳에 들이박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러면 됩니다.
Smoke weed every day.
하수도 열쇠 사용했다. 하수도. 다음. 야, 하수도 진짜 구리구리하게 생겼다. 하수도. 야, 이거 순간이동 파워를 사용했다. 어, 뭐야, 이번 안 나와. 어떤 마법진의 힘을 깨울 수 있을 것 같다. 마법진이다. 순간이동 파워를 사용할까? 네, 사용했다. 아, 마법진이! 마법진이! 뭐야, 멈췄어. 어? 어, 뭐야. 어, 갑자기 멈췄길래. 여신상이다. 여신상에서 나온 빛이 나를 둘러싼다. 출구 열쇠 얻었다. 좋아, 이제 나가는 건 시간 문제다. 아, 여신상한테 말을 걸면은 출구 열쇠를 준다고? 그 무슨 논리지 이게? <laughs> 무슨 원리지 이게?
Smoke weed every day.
어, 세이브 해야 되는데? 어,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어이씨. 어이씨. 아유, 꿈이었구만. 끝. 끝. <laughs> 아이, 마지막에, 이씨. 숙소 열쇠. 여기서 만약에 박아보자.